우리나라가 조금 이게 큽니다. 용량요금 많이 크긴 큽니다. 어, 우리나라 전력시장과 다른 나라 전력시장을 직접 비교하기 좀 어려워요. 우리나라 전력시장 시스템이 이천일 년에 한전 자회사들이 생기면서 조금 독특하게 씨지피 시장이라는 게 좀 독특하게 운영되어 있어요. 다만 참고로 숫자를 제시하면요. 영국, 독일 천억, 이천억대 정도 용량요금이 전체 발전 석탄 유럽 시장에 지급이 되고요. 어, 그리고 용량요금 성격도 약간 다르긴 다릅니다. 어쨌든 용량요금 쪽으로 지급되는 그 정도이고요. 스페인의 경우에는 뭐 가스복합, 유류, 원자력 합쳐서 지급되는 게 한 칠천억 정도 됩니다. 어, 예. 근데 우리나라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대 금액이 나거든요. 그런 면에서 어, 상당히 크다. 어, 직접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조금 크다는 생각은 많이 듭니다. 이게 첫 번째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배출권 가격을, 배출권 거래 제도를 우리나라 전력시장이 어떻게 인식하느냐입니다. 배출권 거래제는 기후변화로 인한 외부 효과를 내재화시키기 위한 생긴 제도입니다. 근데 그 전력시장에서 그 내재화 효과, 외부 효과 내재화를 하도록 만들어 놓은 그 시스템을 배제시켜버리면 사실 그거는 우리 규제가 만들어, 우리 법상 규제가 만들어 놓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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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서포트, 이 뭔가 규제를 이제 사실상 보조해 주는 거랑 어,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원래 탄소 가격이라는 게 있으면은 이 이아이에이, 미국 이아이에이 자료 같은 걸 보면 알겠지만 고탄소 발전 부문, 그러니까 탄소, 어, 고탄소 발전 부문의 가동률이 떨어지면서 배출량이 줄어내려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요, 어, 이 에너지경제연구원의 몇 년 전 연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아무리 자, 탄소 배출권 가격이 높아도 발전량이 동일합니다. 왜? 별도 정산을 하기 때문에. 배출권 가격을, 배출권을 사기 위해서 가스복합 석탄 발전소들이 들이는 돈을 한전에, 한전이 별도로 정산해 줍니다. 이게 문제가 되다 보니까 팔 차 전력수급 계획에서는 아, 이거 바꿔야 된다. 환경급전이라는 말의 가장 핵심 컨셉 중에 하나가 저 배출권 거래제 비용, 배출권 거래 비용을 저렇게 취급하는 거는 바뀌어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전력수급 기본 계획의 표현에 의하면 제가 저 계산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아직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배출권 거래제 비용 등 이제 몇 가지 외부 효과 비용 반영이 되면 한 십구 원 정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십구 원 per 킬로와트 올라간다는 거예요. 석탄화력의 그 변동비가. 십구 원이면 굉장히 크죠. 한 칠십, 팔십 원 정도 돌아가는 시장에서 십구 원 정도면 뭐 굉장히 큰 비용 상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보조수단은 민자 석탄화력에 대한 정산조정 계수입니다. 조금 전에 하윤이, 아, 민자 석탄화력의 정산조정 계수, 복잡한 얘기 같지만 이 정산조정 계수라는 말을 결국에는 뜯어보면은 총괄 원가에 대해 적당 투자 보수를 얹은 가격을 내가 여러 해 동안 보장해주겠다는 겁니다.
아주 안전한 석탄화력을 아주 안전한 투자 상품으로 만들어주는 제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하윤희 교수님께서 잠깐 에프아이티 폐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어, 에프아이티 폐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 석탄화력에 대해서 사실상 에프아이티와 비슷한 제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저 얘기를 하면 이제 어떤 분들이 아니 정산조정 계수는 대개는 초과 수익이 나는 석탄화력을 이제 수익을 뺏으려는 제도 아니냐 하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현재 금융권에서 저걸 받아들이는 방식은 저게 아닙니다. 뒷슬라이드를 보면 알겠지만 어, 석탄화력이라는 게 지금 risky한 자산이 되고 있, 다 보니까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어, 정산조정 계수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 산업은행 같은 곳은 국회에 대한 답변을 저렇게 얘기합니다. 왜, 왜 석탄화력에 투자하냐고 물어봐서 국회에서 산업은행은 산업, 석탄화력은요 발전원가가 저렴해가지고요 가동률 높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정산조정 계수 제도라는 막, 막, 막강한 제도가 있기 때문에 수익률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얘기하는, 얘기합니다. 어느 정도 이 정산조정 계수 제도에 대해 신념을 갖고 있는가 하면 이게 산업은행이 이제 최근 또 삼척 화력 발전 사업에 대해서 냈던 투자 설명서인데 환경 줄쳐놓은 그 부분을 보시면 환경 급전 등으로 인해 이용률이 다소 감소하더라도 정산조정 계수 통해서 만회 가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막강하게 생각하는 아주 환경 급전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정산조정 계수로 우린 다 해결할 수 있다는 이제 이 믿음을 금융권에 주는 제도인데요. 이 세 가지 제도 모두 전력거래소가 만들어놓은 전력시장 운영규칙에 들어와 있고요. 세 가지 제도 모두 전력시장 운영 전력거래소 밑에 비용평가위원회라는 곳에서 만듭니다. 근데 비용평가위원회가 과연 객관적으로 얼마나 이해상충으로부터 자유로운 기관인지 뭐 이런 거는 잘 의심의 소지가 상당히 많. 제가 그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데 어, 그런 부분이 많고 어, 그래서 약간 그 저는 이 세 가지 제도는 뭐 세금 문제에 들어가기 앞서서 즉각적으로 폐지돼야 된다 생각하고요. 저게 우리나라 발전 믹스에 미칠 영향은 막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뭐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말씀하신 것처럼 용량요금이나 뭐 배출권 거래제, 아, 전력 가격이 증가되지 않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천일 년도 그 우리 그 전력시장 개편 당시에 그때 만들어진 그 룰, 강제풀 시장 룰이 사실은 지금까지 존속되고 있습니다. 뭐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전력, 전력시장이 지금 대학생인데 아직도 뱀의 쪼가리를 입고 있다 이렇게 그 비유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그 있을 때 그 제도 개선에 대해서 상당히, 상당히 노력을 했고 이제는 아마 제도 개선을 할 때가 되지 않았나 봅니다. 그래서 아주 뭐 아픈 이야기를 잘 하셨고 그 용량 요금에 대해서도 어쨌든 간에 그 지금 유럽 시장과 미국 시장의 차이 그리고 또 그 미국 시장과 또 우리 시장의 차이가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지정 토론자 다섯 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또 여기 참여하신 분들 중에 또 어, 토론하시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로 믿습니다. 혹시 이 말씀하실 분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십시오. 네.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아, 제가 그 전력정책심의회 위원을 오 년 정도 했거든요. 근데 전력정책심의회가 사실 이름을 보면은 전력정책을 심의해야 되는데 요새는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했을 때는 전력정책 전반에 대한 심의보다는 주로 전력산업 기반기금, 어, 지출 뭐 이런 거 그냥 확인하는, 그래서 도장 찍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찾아보니까 그때랑은 좀 바뀐 것 같긴 한데, 사실 이게 제가 그때 놀랐던 게 뭐였냐면 이게 전력산업기반기금에 대해서 전기사업법에 이게 나와 있어요. 근데 아까 그 하윤희 교수님이 그 발-, 저기 토론했던 것처럼 이 기금 조성의 목적 자체가 제가 그때도 너무 이상해갖고 이 목적이 참 이상하다. 이게 이런 목적으로 이걸 거두나? 소비자가 이렇게 동의했나? 제가 그렇게 했는데 목적이 뭐라고 돼 있냐면 전력산업의 지속적인 발전과 전력산업의 기반 조성에 필요한 재원 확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름만을 바꾸는 게 아니라 사실 기금 조성의 목적 자체가 바뀌어야 되고요. 어, 그다음에 이게 원래는 법에는 어, 육 점 오 퍼센트 이내로 이렇게 매길 수 있게 되는데 원래 사 점 팔이었다가 삼 점 칠로 떨어졌는데 그게 작년에 기획재정부 부담금 운용 심의위원회에 올라왔어요. 뭘로 올려? 요율 인하를 위해서. 근데 제가 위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사 반대했어요. 이거 한 번 내리면 절대 올라갈 수 없고, 어, 오히려 돈이 예비비가 너무 많아서 문제라면 돈을 왜 안 썼는지를 따져서 지금 돈 들어갈 데가 얼마나 많은데 그것 자체가 잘못된 거지 예비비 때문에 요율 내리는 건 안 된다. 뭐 저 때문인지는 몰라도 하여튼 그때 부결이 됐어요. 그래서 그게 그대로 갔거든요. 근데 그때 국회에서는 그 요율 안 낮춘다고 그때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참여하면서 너무나 말도 안 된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그때는 부하관리 사업, 효율 개선 사업, 뭐 탈에너지 지원 사업, 뭐 도서벽지 뭐 지원, 그다음에 또, 어, 전기 안전 이렇게 분류돼 있었는데 지금은 그 분류는 좀 없어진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상한 게 뭐냐면 예전에 항상 우리 예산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전에 얼마 쓰였으면 그거를 근거로 해서 다음에 예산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더 필요한 예산이 뭐고 더 들어가야 될 게 뭐고, 그러니까 효율에 확 들어가든, 들어가고 재생가능 에너지 전환이 확 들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뭐 부하관리라든지 그다음에 탈에너지 지원 같은 경우도 어, 석탄이라든지 뭐 열병합 좀 이상한 방식의 지원 뭐 이런 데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거 자체를 이제 차제에 어, 그 기금의 조성 목적과 어, 이 지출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살펴서 새롭게 설계하는 그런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력정책심의회가 이걸 다루는 것도 좀 더 어, 구조적으로 다룰 수 있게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찾았을 때 자료가 잘 안 뜬다는 사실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전력정책심의위원이 누구인지, 그리고 기금이 지금 어떻게 다뤄지고 있는지, 이게 정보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요. 이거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말씀 끝나셨습니까? 네. 또 다른 분 혹시 또 토론하실 분 계십니까? 네, 말씀하시죠. 저기 먼저 말씀하시고 그다음.
네, 안녕하세요. 환경대학원, 환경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있는 한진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다름이 아니고 저는 질문인데요. 그 토론해주신 정병, 전병금 과장님께 질문이 있어서요. 제가 요새 지역 에너지 계획을 살펴보고 있는데 신재생에너지 계획 그 예산 관련해서 최근에 나온 대전이나 부산의 경우에 십팔 년도 이렇게 국비, 사비, 민간 예산으로 나눠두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비의 지원을 거의 모든 지자체를 얘기할 수는 없지만 최근에 나온 데는 네 배 이상으로 많게는 열 배 이상으로 국비의 그, 그 비율이 올라갈 거라고 다 예측을 하고 보고서를 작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가능성이 있는 예산 계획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면 지자체 내에서 용역 과제를 다 다른 곳에 줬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계획을 한 것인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네, 답변.
지금 제가 질문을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대전, 아니 그러니까 지역에서 지자체가 중앙 정부로부터 지원받는 국비가 어, 굉장히 높은 속도로 늘어날 거라고 했는데 그게 가능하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 일단은 그 네다섯 배 된다는 거는 사실 시-, 저희가 중장기 그 재정계획 기획예산 기획재정부하고 협의할 때는 그런 식으로 편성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저희는 사실 수요는 그렇게 많이 되는데 이제 기재부하고 최종적으로 그 협의되는 중장기 재정에는 그렇게까지 네다섯 배까지 늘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작년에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십팔 년도는 거의 뭐 보급 예산, 주-, 주로 지자체 지원하는 예산은 보급 예산이거든요. 보급, 그러니까 그 지자체 소유 공공기관이나 아니면은 개-, 그 지자체가 이제 지원하는 그 아파트, 베란다 뭐 이런 데 보조금을 지원하는 게 유일한데, 그게 작년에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억에서 천구백억이 되, 되다 보니까 두 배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그 높은 숫자를 제시를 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 기재부하고 협의된 중장기 재정 계획에는 네다섯 배까지 증가하는 거는 아닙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 유진투자증권 한병화입니다. 에너지전환포럼 이사이기도 하고요. 어, 제가 이제 아까 전화드려서 저기 좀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질문 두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산 문제는 아닌데요. 최근에 이제 어, 알이씨 관련된 규- 개정들 뭐 이런 것들이 확장이 되면서 어, 사실은 어, 정부의 에너지 전환에 대한